자, 오늘 날씨 좋습니다. 11월 2일. 안녕하세요. 아, 날씨 끝내줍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총무님. 왜 말이 없으셔? 자, 도강하겠습니다. 강.
말을 하지 마라. 도강자고. 호랑장님.
아, 요강인가? 요강이든 도강이든. 와, 눈으로 보는 것보다 이 카메라 보는 게 더 예뻐. 이 영상이 되니까. 저렇게 분위기를 파악을, 아, 새소리가 들리네요. 괌은 사실 새소리가 힘들어요. 뱀이 다 잡아먹어가지고. 그래요?
코크볼 그것도 우리 집에 오더라고.
자, 여기는 박지예요, 박지. 자, 소나무, 피톤치드 많이 나온 소나무 밭에서 백패킹 하려고 분위기가 좀 있어요. 아, 여기 텐트가 몇 동 나올까요? 텐트 이 안쪽에 옌 7개 치고 바깥쪽에 몇 개 치고, 자, 소나무 밭으로 돼 있어요.
자, 조슈아 기다리고 있네. 조슈아.
지금 비 오고 있어요.
아, 그래. 저기는 Fouha Rock이라는 거. Fouha Rock.
벌써 이러니까. 그런 게 아니고 마인 돼갖고 나도 걱정. 아니야, 남편 있잖아, 이렇게.
자, 괌에 조개가 많지 않은데 바다가 너무 깊어서 11,034m.
귀찮게 하지 내가 모든 게 하는 근데
그래서 조개가 별로 없는데 여기 조개가 조금 있습니다.
그래도 잘해줘. 야, 미국은 진짜
자, 저 해군 애들은 바다로 들어갔네요. 요거 좀 잡아주세요.
그 말이 맞아.
요거 좀 잡아주세요.
어머, 내가 있을 때 잘해주잖아. 뼈만 시도록 힘들다는 거를 있을 때는 모르는 거야. 정말 힘들다는 게 무섭수록
자, 여우비 햇빛은 쨍쨍인데 비가 오고 있어요. 무지개가 곧 뜬다는 얘기죠. 자, 여기는 Fouha Rock이 있는 Fouha Bay였습니다. 자, 요 앞에서 쉬었다 가겠습니다. 간식 다 꺼내시고 돗자리 깔아주세요.
어디요?
요 그늘에서. 자, 여기도 박지고요. 근데 여기보다는 아까 거기가 좀 더 좋은 곳이에요. 그늘이 많아서. 자, 여기 앉아서 나무 의자에 앉으셔도 좋고 여기서 쉬겠습니다.
나무 의자를 누가 만들어놨네.
자, 이게 Fouha Bay입니다. Fouha bay. 자, 저기는 코코스 아일랜드가 보이고요. 자, 같이 온 내비들은 바다에 들어갔네요.
네. 자, 스낵 타임 갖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